짐이 아직 안 나왔어요. 캐리어를 꺼내야 되는데 2층이에요. 언제 끌고 올라가? 그냥 이렇게 무난한. 혼자 쓰기에는 좀 넓고 둘이 쓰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여기가 주방. 그냥 미니하게 다 있네. 이건 뭐야? 우와. 캐리어, 집이 나무집이어서 엄청 끼그락거리네. 캐리어 이거 한 5년?
6년 정도 쓰고 있는데 샴푸가 고장나가지고 이렇게 자물쇠를 사서 급하게 부랴부랴 달고 왔는데 그래도 뭐 부서지지는 않았어. 열리거나. 그리고 너무 급하게 사가지고 열쇠 비밀번호도 설정 안 하고 그냥 000으로 맞춰서 왔거든요. 다행히 모든 게 무사 도착이었다. 아차. 일단 너무 배고파. 너무 배고파요. 배고프고 할 것도 너무 많은데. 아니, 퍼스 와서 좀 구경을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laughs> 민망? 도안 그리다가 시간이 다 갈 것 같아요. 슬리퍼 챙겨. 응? Hello, babe.
Hello.
안녕. This small kitchen and living room. This bedroom. Thank you. Have a good night. Thank you. 잠깐 맥주 사러 나왔는데 비가 와요. 갑자기 비가 와. 맥주를 사왔어요. 아싸. 맥주.
떡볶이부터. Good morning. 와, 꼭 급하게 앞머리를 자르면 앞머리가 너무 짧게 잘려지는 것 같아. 근데 앞머리는 어차피 기니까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아요. 그냥 짧네 이 정도. 이렇게 입어주고 동생 채은이가 사줬던 아우터 이것도 이렇게 퍼인데 진짜 잘 입고 있어요. 머리도 할 거예요. 근데 오늘 날씨가 그렇게 안 추워서 시드니보다 안 춥더라고요. 이렇게 입고 머리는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이에요. 양갈래 할지.
Take your time. It's okay. <laughs>
왜 자꾸 비가 오는 거야? 입술이 푹 터졌어. 피곤한가 봐. 비도 그쳤고 공원을 가볼까 해요.
갑자기 날이 갰죠? 아, 배고파. Hello. 오늘은 그나마 날씨가 그나마 맑아. Good. 오늘이랑 내일까지 하면 작업이 끝나고 그 다음에 그 다음날 내일 모레 돌아가요. 시드니로. 빨리 가고 싶어. 일단 생각보다 퍼스가 너무 추워. 그래서 퍼스 친구들한테 야, 여기 원래 이렇게 추워? 이러니까 아니 여기 저번 주부터 갑자기 추워졌어. 원래 이렇지 않아? 이러면서 자기들도 당황해서 엄청 막 해명해. 지금 몸이 너무 너덜너덜하고 박살날 것 같아. 입도 다 안에 헐었고 막 다치고 중간중간 작업하는 동안은 막 이걸 찍을 시간도 없을 정도로 너무 바빴어요. 도안 그리고. 너무 좋다. 너무 좋아. 챙겨주고. 생각보다 너무 추워서 이렇게 아우터를 두 개 갖고 왔는데 아우터 하나씩 입고 이게 번갈아 가면서 입으려고 아우터를 두 개 갖고 왔는데 그냥 이 두 개를 껴입고 다녀야 될 정도로 추워요. 에이씨. 이거 어쩔 수 없어.
작업 끝! 작업 끝나고 맥주 사고 쭉 맥주 마셔야지. 하하하. 오늘은 닭발을 <laughs> 시켰어. 거의 퍼스 와서 한국 음식만 계속 먹고 있어요. 맥주도. 맥주 and 닭발. 맛있다. 오늘은 뭔가 퍼스 작업도 다 잘 마무리가 됐고 뭔가 나를 위한 보상으로 닭발을 시켰어요. 너무 맛있으면 좋겠다. 혹시 몰라서 매울 수도 있으니까 밥도 시키고 매면 그럴싸한데? 가기 전에 그러니까 10시 체크아웃이고 3시 50분 비행기거든요. 그래갖고 시간이 떠서 퍼스역에서 짐을 좀 맡기고 좀 돌아다니다가 공항으로 갈까 해요. 귀여워. 이건가?
Specialising in earth moving attachments and accessories.
와, 어디로 가야 되지?
특이하게.
Hello, how are you? Can I leave my bag here?
Yeah, sure. Cost you $11.
Sorry, $11, yeah.
$11, and the locker timing is until 6 p.m.
뭐하지? <laughs> 갑자기 이솝 가가지고 향수를 사고 왔어. 이솝 가면 너무 사람들이 친절해서 뭘 하나 살 수밖에 없는 뭔가 그런 게 되는 것 같아요. 계속 고민 고민하다가 산 거예요. 한 몇 달 정도? 이게 계속 눈에 갔었거든요. 냄새도 너무 좋고 내 스타일이야. 씨, 줄 서서 찍고 있잖아. 우버 아저씨가 블루보트 저기 말고 이게 올라가면 언덕배기 공원이 botanic garden이 크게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 걸어가고 있어. 아파트만 있는데.
이렇게 생겼어. 맛있는데?
It was really good. Yeah. My friends told me I have to try this one if I ever come to Perth. So yeah, really good. Yeah. Yeah, please. Thank you. It was amazing. <laughs> Thank you. Have a good one.
조금 더 사서 이거는 시드니에 가져가려고. 스티브도 먹여야겠어. 맛있어가지고 한번 맛보라고 사가려고요. 좋아. 이제 뭐하지? <laughs> 진짜 할 거 다 했는데. 너무 비싸다. 이게 14불이야? Thank you.
Thank you.